시작.
꼬마 케이크. 그리고 이번에는 초코펜으로 초코를 만들어 볼 거예요. 다 했어요. 케이가 좋아하는 핑크 완전 예뻐. 섞어주면 돼.
아, 야, 야.
야, 내 초코가 막 나 좀 불편하게 하지 마. 에이. 섞어줘, 그 다음. 섞어줘야죠. 왜 섞어주지도 않아.
그냥 꾹꾹 누르는 거야.
꾹꾹 눌러가지고 섞어줘야 돼. 왜냐면요.
응, 응. 맛있다, 먹어봐.
왜 먹어요?
맛있지?
나 이제 초코펜으로.
응.
왜 안 되지?
내 응. 이거 안 돼.
이거 좀 해줄래요?
네.
여기 핑크에다가 해줘야죠, 다.
안 된다.
요, 아까 나왔어. 조금만 더 세게. 오, 이걸 좋아했어. 그럴 때 좋은 방법이 있었지. 아빠 이거 해주세요. 신한 친구, 신한 친구 해주세요. 막 사연 선생님한테 막 신한 친구라고. <laughs> 신한 친구 왜 이빨로.
빨라.
카메라 찍고 있어요. 말 예쁘게 해야 돼요.
근데요.
설명해줘야지.
이걸 초코펜인데 이걸 해봤더니
잠깐만요. 나도 하게요. 나도 하게요.
아, 괴롭히지. 네, 괴롭히지 마세요. 짜짜짜짜짜.
이건 초코펜이 아니에요.
우와! 이거 다 쳐야지. 왜 다 안 쳤는데?
아!
왜 다 안 쳤는데 막 이렇게 놓은 거예요? 섞어놓고 그러면 되죠. 섞어놓고 더해. 그리고 섞어놔야지 되지. 아, 아이고.
나도 하게.
나 좀 불편하게 하지 마세요. 런디.
그럼 나 노란색 먼저.
짠색도 넣어도 돼요.
됐다. 이제 초코펜은 다 됐으니까 과자를 올려야 돼요. 먼저 자기가 한 거에다가 과자 하나씩 넣어주세요. 과자 하나씩 넣어주세요. 우와! 이번에는 다시
머리를 꽂은 다음
쪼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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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쪼꼬. 아이고야, 됐다. 엘리, 날 왜 괴롭혀요? 엘리, 나 좀 핑크 좀 쓰게요. 아, 케이크가 좋아하는 핑크, 핑크.
어떤 색이 될까? 따까따까따까.
응? 와, 다 썼다. 이거. 다 썼어요, 이제 핑크는. 잠시만. 완전 색이다.
나도 깜짝인데 필요해요.
됐다.
주세요!
얼마 다 안 써가지는 거였어요. 조금밖에 안 나오죠요. 나 좀 할게요. 나한테 괴롭히지 마세요. 아! 아이고,
내 손에 올라가세요.
핑크도 없어. 아, 예.
뭐야, 핑크까지 없네. 주세요, 얼르고.
엘리 거 아닙니다.
케이크 주세요, 빨리.
그리고, 오, 다 썼다. 웬일이래. 괜찮아, 그냥 이대로 꽂자. 이대 어쩔 순 없는 거야.
잠깐만요,
연아마 이거 어쩔 수 없는 거야. 이제 그만해, 그만해, 그만. 근데 이렇게밖에 못하네. 이제 냉장고에 올려놓으면 하나가 안 됐어.
잠깐만요.
하나는 내가, 하나는 너가 한 거야, 내가. 이제 냉장고에 올리고 가볼까나.
다 먹었다.
자, 이제 완성했어요. 얼려볼까요? 얘기해줬어?
달려볼까요?
거기다 얘기하면 어떡해. 거기 방, 저기다 대고 얘기하지. 좀 잠깐만, 잠깐, 알았어, 알았어.
아, 이제
잠깐만 이리 와봐봐. 저거 그거 다 빨아먹으면 어떡해. 여기는 다 짜지도 않아.
다 짜버렸어.
<laughs> 아, 여기는 아직 부족해. 과자 여기 가득 차지도 않았는데. 꾹꾹 짜야지. 그래야지 과자가 이게 뽁뽁 피지. 어, 누구 입으로 이렇게 다 들어가고 있어, 지금. 응?
여름이보다.
이렇게 하면 과자가 안 세워지지. 이렇게 초코가 없는데. 초코가 있어야지 이게 나중에 뽁뽁 피지.
오늘 먹을 거예요.
응?
오늘 먹을 거예요.
아니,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만들어줘야지 먹지요. 저기요, 아가씨. 진짜 얼마큼 먹은 거예요? 어? 만들지 않고 다 입으로 들어간 것 같은데요, 저기요, 꼬마 아가씨. 예? 분홍색 먹고 있는 꼬마 아가씨. 입으로 넣은 게 많아요. 여기 짠 게 더 많아요. 이 분홍색을 한 칸밖에 안 채워졌네요. 세 칸씩 채워야 되는 건데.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?
아, 내가 해야 돼. 원래 테레비가 나오는 사람이 해야 돼.
자, 이제 저녁 다 먹고 이제 여기 낮은데 놀 자리가 없어. 여기다 놔봐. 놀 수 있어?
그냥 통이야.
가.
이제 이제 초콜릿을 먹어보겠습니다.
엄마, 내 거 초콜릿 줘요.
니거 초콜릿 어디서 붕어빵 먹어 이제. 초콜릿이 다 되는 동안 붕어빵을 먹어보고 있겠습니다.
초콜릿도요?
그거 한 개 줄 거예요?
한 개 걱정이 있겠죠. 그다음에 엘리카인데요.
먹어볼게요. 먹어볼게요.
아니, 똑같은 거 먹어야지. 그러면
붕어빵 모양을 보여줘야지. 자, 머리도 제대로 있고요. 눈도 있고요.
초콜릿은 이렇게도 했어요. 먹어봐.
붕어빵은 이렇게 여기에 뭐 이렇게 또 있는 이렇게 있어요. 매콤매콤 붕어빵이에요. 먹어볼게요.
고마빵이 커피 맛이에요.
한 입 먹어봤더니 무슨 맛이 나나요?
커피와 커피 맛이요. 케이크 맛. 의자로 내려오라고 했잖아. 안 보인다고.
어머.
그냥 붙어. 여름이 보이는지 볼게.
맞아요. 언니 보이는데 볼게.
아니, 자기가 안 될 수 있으니까.
여기 카메라 있죠?
응.
이렇게 과자도 먹어봐요. 과자.
너무 사탕이야.
오.
자, 이제 우리 여름이는 저녁 먹어야 되니까 친구들 안녕 해줘요.
아니야, 다 안 됐어.
아, 이제 끝났어. 이제 밥 먹는 시간이야.
착각 찍어야죠.
이제 찍은 거야. 찰칵찰칵 안녕 해줘.
아니야, 가짜인 줄 알고 있어.
안녕, 찰칵. 아니, 아빠 여기 이렇게 계속 찍고 있어.